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 나타나는 이야기라고 얘기해요. 첫 번째는 부활하신 다음 날 마리아와 제자들에게 나타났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난주에 설교했었던 도마에게 나타나신, 도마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나타나는 사건을 봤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미 두 번 나타나셨고, 그리고 이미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반응을 했을까? 제자들이 있는 곳이 어딘가요? 오늘 저희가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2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제자들에게 나타내신 곳이 어디냐면 디베랴 호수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갈릴리 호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르게 표현을 하면 제자들의 고향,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거죠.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제자들은 어디에 있어야 되죠? 예루살렘에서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는데 부활하시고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면, 두 번이나 나타나셨다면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는 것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 21장에서 그려지고 있는 그림은 제자들이 어디를 가고 있다고요? 갈릴리 호수에서 지금 고기를 잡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정답적부터 얘기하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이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대요. 내가 너희를 갈릴리 호수에서 갈릴리에서 볼 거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쳐낼 수 없는 것은 과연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갈릴리 호수에 갔었을까? 왜 그러냐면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요? 예수님을 보고 놀랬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 알아보지 못했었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그 강가에 서 계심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해요. 나중에서야 어떤 일이 벌어진 다음에서야 사랑하는 제자, 요한, 자기를 사랑하는 제자라고 표현했는데 요한이 주님이시구나라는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모습 속에서 저는 읽으면서, 본문을 읽으면서 준비하면서 우리의 모습과 너무너무 똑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분명히 아는데 늘 우리는 우리가 가 있는 곳에 가 있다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저는 우리가 처해 있는 모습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자들, 지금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제자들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리고 베드로가 지금 고백하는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얘기했던 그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왜요? 만약에 제자의 모습 속에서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면요, 정말 엄청난 은혜가 보여져요. 감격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은혜 때문에 내 가슴이 그냥 어떻게 해야죠? 이렇게 벌러덩 벌러덩 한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왜 그러면요, 제자들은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아직도 알지 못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 긴가민가? 아니면 내가 환상을 보았나? 아니, 믿기는 믿는다고 하지만 내 일상이라는 곳, 지금 예수님이 어딘가에 계시는데 내가 제대로 만질 수도 없고, 예수님은 벽을 뚫고 갑자기 들어오셨다가 어느 날 갑자기 또 없어지고, 예수님 지금 이 상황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시공을 초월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계시기는 계시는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만질 수도 없고 나와 함께 있을 수도 없는 그런 분처럼 느껴지는, 꼭 우리의 신앙생활과 똑같잖아요. 예배를 드리면 분명히 하나님은 계신 것 같고, 근데 세상을 가면은 왠지 나와 멀리 계시는 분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내가 나에게 와주셔서 뭔가를 얘기하시는 것 같지만 또 한동안에는 전혀 얘기하시지 않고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것처럼 여길 때도 있고, 그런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러면서 베드로는 뭘 하냐면, 난 이제 고기 잡으러 가겠다고 얘기해요. 근데 오늘 본문이요, 너무너무 재밌다라는 표현보다 멋있다고 얘기할까요? 왜 그러냐면 이런 비슷한 사건이요, 한 번 더 있었어요. 언제인지 아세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사건에 나타나요. 그렇죠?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이 하루 왼종일 고기를 잡는데 고기가 잡히나요, 안 잡히나요? 한 마리도 안 잡힌다고. 이상하죠? 왜 그래요? 이들은 직업이 어부예요. 그 동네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났었을 때는 고기를 잡을 수 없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우리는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런데 세상 속에서 인생의 의미, 인생의 기쁨을 전혀 못 누리고 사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아침 일찍서부터 나가서 가게에 나가서 준비하고 장사를 하고 그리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뭔가 허무한 거예요.
정말 내가 열심히 아이 자녀를 교육했는데 그리고 키우고 그 자녀들이 다 잘 됐어요. 다 사랑스러워요. 근데 뭔가 허무한. 어떻게 보면 C.S. 루이스가 얘기하는 것처럼 놀라운 기쁨, 예기치 못한 기쁨, 이런 얘기 속에서 인간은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기쁨의 이상 것들을 늘 갈망하는 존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이라는 걸 분명히 부부의 요즘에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우리밖에 없어. 우리끼리 열심히 사랑하자. 그리고 정말 어저께는 저희 와이프가 뜬금없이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20주년이 넘어가니까 더 낫대요. 이제 더 부부관계가 좋고 정말 더 사랑스럽대요. 아, 내가 변했나 라고 <laughs> 속으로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내를 사랑하고 자식을 사랑하는 것, 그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걸로 채워주지 못하는 사랑이 있단 말이에요. 인간이 궁극적으로 다 그래요. 근데 그 모습이 지금 어부가 되어 전문적인 어부, 내가 프로페셔널 하는데 그거를 하면서 아무것도 못 잡는 그 모습과 너무 비슷한 거죠. 채울 수 없는 것들. 그것이 영적이거든, 그것이 세상적이거든, 그것이 모든 눈에 보이는 것든 보이지 않는 것든 우리는 인생 속에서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뜬금없이 오른쪽에 그물을 던지래요. 말이 되나요? 안 되나요? 하나님, 돈 버는 거는요, 제가 그래도 잘하잖아요. 그래도요, 버거 이거 플립하는 거는 <laughs> 제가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하나님, 장사하는 부분은 좀 저한테 맡겨주세요. 제가 책임질게요. 다른 거, 제가 자신 없는 거, 우리 애들 잘 키우는 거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많이들 살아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예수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해요. 오른쪽에 던지라. 던졌더니만 어떻게 되었다고요? 고기가 셀 수 없는 고기가 잡혔다. 그것이 누가복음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오늘 본문에 그대로 나타나요. 저는 이게 너무 멋있어요. 왜요? 제자를 부를 때의 모습과 지금 부활하셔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부르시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불렀을 때 제자들은 지금 요한은요, 주님인지 아신 거예요. 본능적으로. 왜요? 그 사건을 경험하니까요. 본능적으로 알아서 주님이십니다 라고 얘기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조금 늦죠. 그렇지만 행동은 빨라요. 그러니까 머리나 감정적으로는 좀 늦는데 행동은 빨라요. 그래서 겉옷을 입은 채 그냥 점프해서 들어가요. 왜? 주님인지 알고요. 그러니까 그들의 그 말 한마디 속에서 라보니 했던 것처럼, 마리아가 라보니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마리아라는 단어를 듣고 라보니라고, 나의 인생이 모두 거기에 있습니다. 나의 사랑했던 당신이 바로 살아나셨군요. 그 라보니 말 한마디에 다 드러났던 것처럼 주님이시구나라는 그 말 속에 베드로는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뛰어들었어요. 그러면서 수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었을까요? 아, 나를 부르셨던 그 사건을 생각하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제자들이 처음부터 제대로 예수님을 따라갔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제자들을 부르는 사건이 두 번이 있어요. 요한복음 1장에 제자를 부르잖아요. 그렇죠? 그때 베드로가 그 말을 들었는데, 근데 누가복음 5장까지 시간이 그 요한복음 1장의 부르심과 누가복음 5장의 부르심에 시간적인 갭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분명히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나를 따르라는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딴짓하고 있었던 거예요. 고향에 가서 다시 어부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만나 주신 거예요. 놀라운 기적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그 기적을 보고 베드로는 그 그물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은 거예요. 근데 지금 부활의 사건 속에서 분명히 두 번씩이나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지금 어디에 가 있죠? 다시 일상 속으로 돌아가 있는 모습들. 그리고 고기를 잡을 수밖에 없는 그의 모습들을 오늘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누가 다시 나타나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서 부르시는 거예요. 오른쪽에 던지라. 그런데 그 말 한마디에 153마리의 물고기가 잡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조반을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어봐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대화를 보시면 예수님은 참 계획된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왜요? 베드로는 지금 저희가 요한복음을 살펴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건 베드로는 욕심이 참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했죠? 내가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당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놓겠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당신을 따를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오늘 질문, 세 번을 질문하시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고 얘기해요. 이거는요, 아픈 곳을 찌르는 거예요. 왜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질문은 베드로에게 되게 되게 난감했을 거예요. 베드로는 뭘 생각하고 있냐면 아직까지도 미안한 마음. 왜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배반했잖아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은 기쁜데 근데 예수님 앞에 쭈삣거릴 수밖에 없는, 전 분명히 이랬을 거예요. 먼천 겉옷을 입고 뛰어들어서 수영을 하고 예수님 앞에 갔는데 딱 예수님 앞에서는 딱 서고 나서 제자들이 오면 한 발자국 뒤에 숨었을 거예요. 쭈삣쭈삣 미안해서. 그 미안하고 있는 베드로 앞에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상하지 않으세요? 베드로야 라고 불러야 되는데 요한의 아들 시몬아 라고. 시몬, 예수님께서 분명히 시몬이라는 이름을 베드로로 바꿔주셨거든요. 조약돌이라는 의미에서 반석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셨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베드로야 라고 하지 않고 시몬아 라고 얘기해요. 뭘까요? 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베드로가 돼야 된다는 얘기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시몬인 우리를 발견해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세 번이나 부인했던 우리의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이 질문을 들으셔요. 연약한 모습, 힘없는 자, 늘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 참 하나님 보면 짓궂으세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저는 하나님이 참 짓궂으시다고 생각해요. 왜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정말 거룩한 삶을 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막 깊게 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요번 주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기도하고 세상에 나가면 꼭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만만치 않은 일들이 갑자기 툭툭 튀어나와요. 참 재밌지 않으세요? 재밌기보다는 참 답답해요. 왜요? 아니, 기왕이면 내가 마음을 먹고 오래간만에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겠다고 하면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좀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꼭, 꼭 어려움이 들어와요. 그리고 꼭 쓰러져요. 이기는 것보다 쓰러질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한탄해요. 내가 뭐지? 내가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내 신앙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라고 막 한탄스러워하고 좌절하고, 심지어는 그 좌절함이 너무 깊게 가면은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아이, 관둬. 저 같은 경우는 아이, 목사도 뭐해? 과연 나에게 소명이 있는 거야? 막 이런 식의 좌절감, 절망까지 끌고 가버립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건 거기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반석처럼 베드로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시몬처럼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시몬의 마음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죠? 주님 그러하나이다. 뻔뻔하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뻔뻔하게도 예, 그렇습니다. 아니, 당신이 저 사랑하는 거 제 마음 다 아시는데 꼭 이렇게 질문하셔야 됩니까? 라는 식으로 우리는 성경을 읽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한국말로 읽고 있다는 것이 함정이에요. 지금 헬라어에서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세 가지 다르게 써요. 여러분 다 잘 아시는 단어예요. 그렇죠? 아가페적인 사랑, 필레오 사랑, 그 다음에 에로스라는 사랑. 이 세 가지 정말 한정인 아가페적인 사랑과, 그렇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질문하냐면 아가페라는 단어로 질문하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 즉 아가페적으로 나를 사랑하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게 뭘 기억하게 되냐면 그 베드로의 고백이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죽더라도 내 몸, 내 생명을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너 그런 식으로 날 사랑하냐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베드로가 뭘 얘기하냐면, 주께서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여기서의 사랑은 필레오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 그게 아니라요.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당신을 세 번 부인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사랑할 수 있는 건 형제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입니다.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목숨 내놓는다는 건 제가 좀 오버한 것 같습니다 라는 뉘앙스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짓궂으시게 두 번째로 물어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않고 그냥 질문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페적으로 사랑하느냐라는 얘기를 해요. 비교하지 않고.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근데 여기서 사랑한다는 것 역시 필레오의 사랑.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한 단계를 낮추셨어요. 비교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지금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 아시는데 왜 자꾸 얘기하세요? <laughs> 미안하게. 제가 사랑할 수 있는 건 그냥 친구를 사랑하는 정도의 사랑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받아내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한 사랑을 하세요, 예수님께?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죠? 안 그러세요? 예수님에서 여러분 죽을 수 있으세요? 없으세요? <laughs> 아멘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이런 예배 시간에는 우리 죽으면 죽으리라 해요. 그리고 총이 안 겨뤄지고 나한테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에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예수님께 모든 걸 다 드리리라 해요. 그런데 내게 좀 손해가 되는 일들이 이제 슬슬 일어나기 시작하면, 잔고가 빈다든지 어떠한 시간적인 문제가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 들면 그때서 고민하기 시작되는 거죠. 그게 우리의 문제예요. 근데 내가 그런 사랑밖에 못한 존재라는 것들을 우리는 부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중적인 생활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내 마음과 정신은 뭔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이 틀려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난 정말 사랑해요, 사랑해요는 말은 정말 멋있게 해요. 근데 내가 하나도 희생하지 않아요. 하나도 사랑하지 않아요. 실질적인 상황에서. 사랑하는 것처럼 모습은 보여요. 그런데 희생하지 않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이에요. 자, 이런 모습인 우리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실까요? 하세요. 그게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로 사랑하지 않으세요. 필레오로 사랑하세요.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친구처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얘기하신 거예요. 베드로가 얘기하지 않고 고민하죠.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왜 베드로가 근심했을까요? 찔리는 거죠. 이거 아닌가? 그럼 내가 정말 예수님을 필레오처럼 친구를 사랑하는 것처럼도 사랑 못하는 존재인가? 그렇죠? 여러분, 여기까지 가요. 믿음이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에는 여기까지 가야 돼요. 철저하게 자기를 살펴보셔야 돼요. 과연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 시간을 얼마만큼 드릴 수 있는 존재인가? 내 물질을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드릴 수 있는가? 정말 솔직히 보셔야 돼요. 그냥 과대포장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모습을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헌신할 수 있는 것인가? 과연 나의 헌신은, 나의 희생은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사람들의 보기 위한 것인가? 옛날에 이런 얘기가 있었대요. 부흥사가 집회에 가서 헌금을 많이 하게끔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부흥회 가서 헌금을 가장 많이 하게끔 하는 방법.
맞습니다.
복 받습니다는 당연한 거죠. 헌금하면 복 받습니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누가 얼마 하셨습니다를 얘기하면 돼요. 누가 이만큼 하셨습니다라고 얘기를 한번 하면 그 다음에는요, 누가 그만큼 했는데 내가 그것보단 더 많이 해야지. 내가 장로인데, 내가 그래도 이 교회 이런 이런 사람인데.
그거는 하나님을 위한 신앙일까요? 하나님을 위한 헌금일까요? 아니면 사람을 보기 위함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심이 돼야 되는 것이 뭐냐면 이 질문에 솔직하셔야 돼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